계셨을 겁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 교회 유튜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성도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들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비가 많이 옵니다. 그래도 비가 와도 우리 여러분들 끊임없이 이 비를 뚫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다른 것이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비를 뚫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믿음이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큰 은혜를 주실 것이 기대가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워낙 사방에 이렇게 흩어져 계시잖아요. 제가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오신 우리 교회를 기점으로 성도님들이 떨어져 있는 거리를 계산해서 주일날 왕복으로 얼마나 될까 계산해 보니 모든 마일수를 계산해 보니 한 1000마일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님들이 한 average가 25마일 정도 되는 수준으로 볼 때 우리 80마일 떨어져 있는 김미셸 집사님도 계시고 또 60마일 떨어진 분도 계시고 50마일, 저는 한 25마일에서 30마일 이렇게 떨어져 있는 성도님들이 각각 주님 전으로 이렇게 예배해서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는 자체가 사실 기적입니다. 모든 고속도로가 다 이렇게 돼야 되고 오는 길에 사고도 나지 않아야 되는데 한 주 한 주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잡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면 일어나는 역사에 대해서 설명을 했지요. 성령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은혜를 부어주시면 여러 가지 역사가 일어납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소통이 되는 은혜가 있었어요. 언어가 다르고 그리고 문화가 다른데 자기들 할아버지 할머니 때에 있었던 그 아람어, 당시 히브리인들이 썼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던 그 언어를 절대 알아들을 수도 없었고, 그리고 그 사방에서 몰려온 그 유대인들은 아람어를 구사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갈릴리의 나사렛 출신의 그 어부들과 제자들, 그들이 그 다른 나라의 언어들을 구사하기에는 만무했으니 결코 소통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줄 수 있도록 말씀이 이어지는 역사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소통하게 하여 주셨고 그들이 하는 그 말의 제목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큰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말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제자들과 120명의 성도들에게 강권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어떤 사람들이 비아냥거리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당신들 아마 새술에 취한 것 같다는 겁니다.
제대로 술에 취해서 흥청망청 이야기하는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때 오늘 사도 베드로가 제자들과 함께 더불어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세 가지 이야기가 우리의 삶에도 그리고 베드로의 삶에도 꼭 붙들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의 시간을 붙들어야 한다는 거죠. 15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스크린에 나오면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라고 끝나는 것입니다. 아니라, 뭐 다른 말이 아니라 끝난다는 그 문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때가 3시라고 말씀합니다. 영어로는 이렇게 되죠. It's only 9 in the morning. 그러니까 3시에는, 9시에는 우리가 술이 취할 수가 없다 그가 말하는 것이지요. 유대인의 시간은 아침 6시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 6시부터 해가 지는 12시까지를 0시부터 12시로 시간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번역상으로 영어로는 9 in the morning, 아침 9시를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침 6시 하루의 시작 시간, 그 이후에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들여 예배를 합니다. 그리고 아침 9시에 하나님 앞에 한창 예배 드릴 시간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절기였기 때문에 당시 그 절기에는 요세푸스라는 학자의 기록에 따르면 10시까지 우리 경건한 유대인들이 식사를 하지 않고 금식 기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할 그 시간인데 그 시간에 우리가 술에 취해 있다니 말이 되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시간에는 가장 중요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귀하게 여긴 그 시간, 그리고 절기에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나아갔던 그 시간, 그들은 결코 술에 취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 앞에 떼어드리는 정기적인 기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라틴어로 기도라는 그 시간이라는 뜻은 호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호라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시간적인 단순히 우리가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정해서 결단하는 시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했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그 시간을 떼어들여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일에 그냥 시간이 남아서 예배하러 오신 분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이 시간을 가장 귀하게 여겨서 다른 우선순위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이 시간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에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환경을 뚫고 이 시간에 예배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은 다른 시간에 밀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그리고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면 우리가 생각나는 성경의 인물이 있지요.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하나님 앞에 정해놨습니다. 창문을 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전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민첩한 마음 그리고 탁월한 지혜를 주셔서 왕조가 4번이나 바뀌는 동안에도 끝까지 국무총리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다리오 왕 때였습니다. 그가 세 총리 셋 중에 하나의 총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워낙 탁월하고 민첩하게 하자 다리오 왕이 그를 전국을 다스릴 수 있도록 국무총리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총리들이 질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왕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왕이 왜 어떤 신에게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구하고 절을 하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놓으면 어떻겠습니까? 왕을 세워주는 척하면서 다니엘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계략을 세웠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 말을 그대로 듣고 조서를 만들지요. 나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나 절을 하고 그리고 다른 것을 구하면 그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놓게 되었습니다. 다리오 왕의 이 법을 다니엘도 들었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 타협을 할 만도 합니다. 몰래 조용히 기도할 수도 있잖아요. 그냥 마음속으로 기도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이렇게 나오죠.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할렐루야. 바로 다니엘의 기도의 태도입니다. 그는 왕의 이 조서에 왕의 조상에 찍힌 것을 알았습니다. 알고도 그대로 자기가 하던 대로 그 시간을 정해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잘 걸렸지요? 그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 완벽한 증거가 남게 되었습니다. 창문을 좀 닫으면 좋을 걸, 그리고 마음속으로 기도하면 될 텐데 그는 그대로 자기가 하던 대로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자기의 기도 습관을 그대로 드리길 원했고, 그리고 그 시간을 붙들며 결코 뒤로 물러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옥 목사님이라고 지금 새로운 교회를 담임하는 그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책 시간의 마스터에서 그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느 시점에 시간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 시간 속에 우리 인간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시간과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간의 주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시간의 주인으로부터 매순간 시간을 임대받아 사용하고 있는 관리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마치 나의 것인 양 함부로 다루어서는 안 되고 나의 쾌락과 나의 만족을 위해 무분별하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이 시간의 주인 앞에 섰을 때 떳떳하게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시간의 마스터라는 책을 한 10여 년 전에 읽었는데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라는 겁니다. 나이가 늙은 그리고 어르신들에게 한 가지 소원이 있으면 뭐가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는 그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지 몰랐는데 이 나이가 들고 나서는 이 시간의 소중함을 더 뼈저리게 느끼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은 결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주일 예배 드리고 그리고 하루에 24시간을 살아가면서 이 24시간을 하나님이 주셨음을 깨닫고 청지기처럼 시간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도의 시간, 예배의 시간을 결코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새벽 기도를 시작할 때 되도록이면 6시 30분 00초에 시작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시간을 다 봐서 00초에 딱 누르고 그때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6시 30분, 화요일 6시 30분부터 토요일 6시 30분 그 시간은 우리에게 붙들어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을 붙들고 정기적으로 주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정기적인 시간은 언제입니까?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는 겁니다. 그 시간을 여러분이 한번 다 정했을 것입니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 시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라고 결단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2월 첫째 주가 됐죠. 시간과 타협을 하고 그리고 기도 시간을 타협해서 점점 무너져 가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과 약속한 그 시간인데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의 시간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기도 시간을 타협하게 하는 마귀의 궤계를 우리가 잘 파악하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은 기도하리라, 일주일에 한 하루라도 이 시간은 주님 앞에 기도하리라, 여러분 알람을 맞춰 놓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시간을 보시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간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그 시간은 나와 만나기 원했지, 그래 내가 나와 함께 만나줄 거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도의 시간을 붙들고 또 무엇을 붙들어야 할까요? 두 번째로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7절 말씀 스크린 나오면 같이 읽어볼까요? 17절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두 번째로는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꿈을 붙들어야 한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세에 라고 시작을 하죠. 이 말세에는 영어로 이렇게 됩니다. In the last days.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육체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거죠. 자녀들은 예언하게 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되는 그 은혜의 역사를 하나님이 보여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 여기서 많이 들어보셨지요? 요엘서 2장에 나오는 말씀, 그 요엘의 환상을 사도 베드로가 그대로 전파하는 겁니다. 요엘은 그 어려운 갈라진 분열왕국 시대 때 하나님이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셔서 마지막 날에 자녀들이 예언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게 되는 그 환상을 보게 될 것이다, 그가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이 지금 이 시간에 이루어졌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주님의 은혜를 보면서 말씀을 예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면서, 그리고 어르신들은 꿈을 꾸게 되는 은혜의 역사가 지금 이 자리에 선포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있을 그 환상, 그 환상들은 우리의 삶에 그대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 예언, 환상, 이 꿈의 구약 시대의 선지자들, 그리고 위인들의 전유물이었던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이 꿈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예언이라는 것, prophesy라고 하죠. 이 예언은 결코 미래를 예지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며 말씀을 선포하는 데까지 이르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맡겨주셨고 이 성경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것 자체가 성경적인 예언입니다. 환상을 본다는 것, 우리가 망상 가운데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는 것, 우리 어르신들이 꿈을 꾸는 것은 희망을 잃고 삶의 마지막을 마감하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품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멋진 꿈을 가지고 미국에 왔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우리가 성공을 하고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하는 그 꿈을 꾸면서 왔지요. 근사한 꿈, 그리고 멋있는 꿈을 가지고 모든 분들이 왔을 것입니다. 저도 꾼 꿈을 꾸고 미국에 왔습니다. 하나님이 쓰임받는 목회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회자가 되고 싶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이, 제가 꾸는 이 꿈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이었는지 잘 분별하게 되었고, 내가 꾸는 꿈이 대부분이 내가 가지고 있는 야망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욕심을 위해서 멋진 목회자, 근사한 목회자가 되고 싶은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더 느끼는 것은 내가 근사한 목사가 되면 안 되고 멍이 들고 상처가 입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하는 목회자가 되어야겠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내가 가지고 있는 야망과는 조금 달랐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꿈을 이루어가겠다 결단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내가 꾸는 이 꿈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있잖아요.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거기 후렴부에는 이렇게 됩니다. 내가 꾸는 그 꿈이 하나님의 꿈이 되고 예수님의 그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그 꿈이 나의 꿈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면 여러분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거를 내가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많은 꿈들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꿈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오늘 요엘서에서 나오는 이 베드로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아이들이 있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있고 우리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이 성경이 정말 버르장머리 없게 늙은이라고 표현해서 예전에는 아비라고 돼 있었는데 늙은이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젊은이들 그리고 어린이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태어난 우리 사랑이도 태어났고 우리 교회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예쁘게 주님 앞에 나옵니까? 그리고 젊은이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얼마나 으쌰으쌰 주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까? 우리의 어르신들 정말 모범이 되어서 기도의 자리, 예배 자리에 지키시고 함께 예배하는 모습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는 여기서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들 그리고 어르신들, 자녀들이 정말 주님 앞에 예배하는 꿈을 꿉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 조금 커서 이 앞자리를 가득 채워서 주님 앞에 손들고 예배하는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어린아이들의 모습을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서 마음껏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꿈꾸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간절히 나와서 주님을 부르짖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쉽지 않지만 그것을 주님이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3대가 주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 참 귀한 모습이잖아요. 오늘 제가 찬양할 때 옆에 보니까 우리 원로 목사님, 사모님 가운데 우리 시우가 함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꿈꾸는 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마음껏 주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건 정말 귀한 일입니다. 죄송하지만 제 가정 얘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재작년이죠. 제 아내가 몸이 아파서 한국의 제 아들과 함께 진료를 보러 한국에 간 적이 있습니다. 시간이 남으니까 제 아들이 이제 격리 기간이 있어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근데 할아버지가 새벽에 항상 한 2시 30분쯤 일어나서 이 샤워하시고 그리고 성경 읽고 교회 갈 준비를 하는데 이제 제 아들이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 시간에 깨어서 할아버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새벽 기도 가는 거 보고 또 나오는 다시 왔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제 제 아들이 새벽 기도를 같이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래? 같이 가자. 그래서 새벽 기도를 같이 가서 예배를 평상시와 같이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우리 교회는 당연히 어린이들도 같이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배 드리고 그리고 끝나고 통성 기도하고 집에 왔는데 그 다음 주일에 그 성도님들이 너무 신기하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어린아이가 새벽 기도를 어른들과 함께 드릴 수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기도할 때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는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함께 예배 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당연한데 참 다른 어르신들이 많이 칭찬해 주셔가지고 저희 부모님의 어깨가 한껏 올라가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 우리가 훈련해야 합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꿈꾸는 일이고 가능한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일은 됩니다. 80세 할아버지와 한두 살 손자 손녀 그리고 엄마 아빠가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기쁘게 예배하는 그 꿈을 저만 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꾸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미국 교회에 큰 비상이 걸렸습니다. 미국 교회 교회 학교가 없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EM에 맞는 교육을 한다고 해서 EM, KM 모든 부서들이 다 나눠져서 예배를 잘 드려야 하는데 코로나 이후에 이 부서들이 거의 유명무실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많은 한인 목회자들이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아이들이 어떻게 교회를 와야 한다, 아이들의 부모인 30, 40대들이 교회에 다시 와야 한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대안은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린 예배가 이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들 그리고 어른들, 젊은이들이 모두 함께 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한 예수님께 찬양드리고 그리고 함께 집에 돌아갈 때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 얼마나 기쁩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아빠, 엄마, 오늘 하나님께 주신 찬양이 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그 찬양도, 특별 찬양도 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우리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함께 살아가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큰 꿈이 아니겠습니까? 베드로는 그 꿈을 꾸고 그 꿈이 120명의 그 성도들 가운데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요엘의 꿈은 베드로의 꿈이 되었고 이 꿈은 우리의 꿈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베드로가 외친 것 21절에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 21절 같이 읽어볼까요? 21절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의 마지막 외침은 이것입니다. 성경에 그대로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And everyone who calls on the name of the Lord will be saved. 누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된다 라고 말씀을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요엘 당시에 요엘 선지자는 이제 기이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주의 영화로운 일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어둡고 두려운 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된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학적으로 이렇게 말하지요. 지금 이 세대는 말세지말이라는 거예요. 말세 중에 마지막이라고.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전무후무한 역병들도 경험하였고 그리고 이상한 기후의 변화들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아무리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될지라도 내 이름을 부르는 자는 살게 될 거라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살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의 길이 열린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에 가인의 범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막혔습니다. 가인의 자손들은 끝까지 교만하고 자고하고 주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담의 태를 열어서 셋을 태어나게 합니다.
그 아담의 후예인 셋은 드디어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이 에노스가 됩니다. 창세기 46장은 이렇게 나오지요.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이 에노스 때가 되니까 어떤 일이 있냐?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는 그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닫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노스 때가 되니 주님의 이름을 다시 부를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망각하고 하나님이 계신지조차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시 볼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이 에노스라는 이름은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의미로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인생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에노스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을 부르던 이유는 바로 내가 내 인생이 유한함을 깨닫고 내 인생은 결국 하나님을 독대할 수밖에 없는 신 앞에 선 단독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을 부르게 됐다는 겁니다. 인간은 죽지 않은 존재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하나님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직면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인간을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의 삶이 유한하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주님을 마음껏 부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한즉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우리가 단순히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삶의 유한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맞설 날을 보게 하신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결핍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삶을 주실 것이고, 주님께서 요엘에게 주셨던 그 환상을 베드로에게 주셨듯이 우리와 우리 교회에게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세 가지를 붙들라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밀리지 않는 기도 시간, 그리고 주님께서 주셨던 그 꿈과 환상을 붙들고 주님을 부르는 일을 끝까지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완주하고 완수하고 완결하는 우리의 삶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줄 믿고 올 한 달 그리고 올 한 해 우리가 살면 그 마치는 그날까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일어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마지막 날에